더 떨리는데 용기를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원고 그대로 읽어볼게요. <laughs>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서 강연하게 될 주제는 실지불공입니다. 저는 관사님과의 부부와 인연을 계기로 원불교에 입교하여 40년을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 신앙과 수행생활을 통해 느낀 점 가운데 하나는 이 실지불공이 정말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법문을 통해 밝혀주신 처처불상, 사사불공에 대해 살펴보면 정전 수행편 10장 불공하는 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과거의 불공법과는 달리 모든 일은 불상에게 불공할 것이 아니라 우주 만유가 법신불의 응화심이니 당하는 곳마다 부처님이여 일일이 불공법이라 하시면서 사은에게 당한 재공은 당처에게 비는 방법이 사실적이면서 성공하는 불공법이라 하셨습니다. 또한 무한정 불공을 드릴 것이 아니라 그 일의 성질을 따라 적당한 기한으로 불공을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대종경 교육품 15장에도 실지불공에 대한 일화가 나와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봉래 정사에 계실 때 불효가 막심한 며느리 때문에 절에 불공을 올리던 가던 노 부부를 만나 며느리에게 불공을 드리게 한 일화는 여러분 모두가 잘 아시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한편 대산종사님께서는 대산종사 법어 교리편 82장에서 불공을 할 때 사심 잡념이 없이 정성을 다하고 보면 그것이 바로 선공부니 청정한 법신불이 우주에 두루 가득 차 있음을 깨닫고 이 부처님을 모실 줄 알아야 산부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견성을 하였다고 자신하는 사람도 일마다 불공이 되지 않는다면 분명 견성을 하지 못한 것이니 견성을 한 제자라도 인증하지 않고 수중하도록 한 것은 견성한 마음으로 모든 생명을 위하여 심신간에 여한 없이 불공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 법문에서 불공법의 핵심은 사심 잡념 없이 하는 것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 공부가 서툴렀던 시절에는 나름대로 실질불공을 한다고 노력했지만 어느 정도 사심 잡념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불공을 드리는 데에는 내가 상대에게 이렇게 잘해주면 상대도 내가 바라는 모습으로 변화하겠지 하는 마음이 숨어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불공이라 함은 상대가 나에게 잘하게 만들려는 것이 아닌 상대가 나와 같은 부처이기 때문에 나의 심신작용을 통해 상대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우리 아들을 대할 때 무작정 잘해주려고 하거나 내 바람대로 아들이 교당에도 잘 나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들을 비율을 맞춰주려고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아들을 대하는 마음이 항상 편하고 기쁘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들을 이랬으면 좋겠다는 사심 잡념을 놓아버리고 그 아들의 존재 자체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했더니 저 또한 삶 속에서 더욱 행복감을 느끼게 되었고 아들 또한 제가 바라는 일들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실질불공의 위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저는 대종사님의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정신을 실천하기 위해 일상생활에서도 조금씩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끔 저는 장을 보러 시장에 가면 제가 나서서 좋은 물건을 고르는 법이 없습니다. 과일을 사거나 생선을 살 때 상처가 나거나 상태가 나쁜 것을 따지지 않고 주인이 주는 대로 받습니다. 그냥 알아서 주세요 하면 주인이 알아서 좋고 맛있는 과일을 줄 뿐 아니라 애써 받지 않으려고 해도 주인이 오히려 한두 개를 더 물어주고는 합니다. 장사하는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또 장사하는 사람의 마음이 되어 물건을 사면 장을 보러 가는 일이 언제나 행복했답니다. 또한 저는 내 자신 불공에 정성을 다하기 위해 14년째 기도 생활을 쉬지 않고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본 실질불공을 잘하는 부처님을 소개하면서 오늘 강연을 마칠까 합니다. 근데 이 글을 올리기 전에 제가 용기를 냈어요. 근데 보면 당황하실지도 몰라요. 제가 이 글을 지금 보고. <laughs> 그래서 사랑하는 당신에게 여보, 당신과 결혼한 지도 벌써 40년이 되었네요. 당신 26, 제가 24, 철없는 나이에 결혼해서 대견스럽게도 지금까지 참 잘 살아온 것 같군요. 지나간 세월 돌이켜보며 행복하고 즐거운 일도 참 많았지요. 반면 어려운 일과 힘든 일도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당신의 지혜로움 덕분에 일을 잘 처리해서 무탈하게 지나간 것 같아요. 항상 마음속으로 당신을 존경하면서도 단 한 번도 표현을 못한 것 같아 이 자리를 빌어 그 마음을 표현할까 해요. 신혼초에 아버님께서 편찮으실 때 복부에 찬 호스가 막혀 염증이 생기며 그 고름을 입으로 다 빨아내고 하는 당신의 모습을 보며 저는 감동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친정어머니께서 40 무렵에 뇌출혈로 쓰러졌을 때도 생각이 나요.
어머님 잠깐만요.
병원에서도 살 가망이 2%도 안 된다며 수술을 권하지도 않았고 저희 작은 아버지들께서도 수술비에 대한 부담 때문에 장례식 치를 준비를 하고 계셨지요. 그런데 당신께서는 무슨 소리냐며 집이라도 팔아서 수술하자고 하시며 수술을 감행했지요. 사이 잘 둔 덕분에 20년을 건강하게 더 사셨으니 딸인 저로서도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지 그 마음을 이루 다 표현할 길이 없답니다. 또 어머니께서 편찮으실 때도 당신의 어머니를 향한 지극한 효심을 보고 저 엄청 감동받았어요. 매일 아침 출근하실 때 현관 앞에서 아들 잘 다녀오라고 배웅하는 어머니를 항상 꼭 안아드리며 어머니 사랑합니다 하신 당신, 어머니께서도 불편한 몸이셨지만 하루 종일 기분 좋게 지내곤 하셨지요. 그리고 제가 아파 몇 번 수술을 받게 되었을 때도 싫은 내색 한 번 안 하고 같이 아파한 당신, 또 매일 아침 기도 시간에 우리 고타원 부종과 염증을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당신의 모습을 보며 하루하루 깊은 감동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어요. 곁에서 40년을 함께 살아온 저희 가족들이 당신의 그 정성스러운 모습을 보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답니다. 당신은 참 정직하고 성실하고 또 진실하게 부지런히도 사셨죠. 그리고 고생도 엄청 많으셨어요. 이제 곧 정년퇴임도 하루하루 다가오네요. 그동안 우리 가족을 위해 얼마나 힘들게 생활했는지 저는 알아요. 독주회를 아플 때면 어깨에서는 검은 피가 한 종발씩 나오곤 했지요. 그때마다 제 마음이 정말 아프고 찡했답니다. 우리 당신 정년퇴임하면 현실에 만족하면서 행복하게 살아요. 당신의 실지분금과 그 위력이 얼마나 위대한지 늘 곁에서 지켜보면서 저는 당신을 존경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당신이 가족과 저한테 실질불공을 잘 해왔기에 제가 지금 여기까지 신앙심을 갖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감동이다. 감동이야.